어, 두 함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여기선 fx, gx 그리고 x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x가 영으로 갈 때의 극한값을 구하라는 거죠. 그래놓고 이제 가나에 대한 식을 알려줬는데 지금 나의 gx는 일이 있으니까 뭐 일단 뭐 대입을 할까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어요. 어, 뭐 그렇게 되면 결과가 어떻게 되지? 그럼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이 나오나? 그건 뭔가 좀 이상하잖아. 어? fx 자체, 이 식 자체를 다 풀 수 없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렇게 대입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어, fx, gx 중에 하나로 얘를 바꾼 다음에 뭘로 바꾸면 되겠어요? gx로 바꾸면 되겠죠? fx를 gx로 바꾸면 되겠어요. 그래서 fx를 gx로 바꾸고 뭐 식을 정리하는 걸 생각을 해봅니다. 뭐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이제 답지에 있는 방법도 한번 해설을 해볼게요. 그럼 fx는 gx 플러스 이분의 x gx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식이 써지니까 얘를 이렇게 대입을 해. 그냥 어? 어. 이렇게 해서 생각을 해보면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gx 플러스 이분의 x gx 마이너스 이 분의 x, 아이고 좀 아래다 쓸걸, 뭐 gx 플러스 이분의 뭐니 x gx 마이너스 이 곱하기 gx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자, 여기서 보면 분모 분자를 통분을 해서 보기가 좀 안 좋지만 일단 limit 뭐 형태는 좀 써주고 in gx 플러스 이 그래서 x의 제곱 gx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gx 마이너스 이, 그 얘도 gx 플러스 이분의, 네, 괄호를 막 이상하게 치니, 분의 뭐가 되니? X gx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x gx gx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럼 잘 보시면 식을 장황하게 막 정리했었지만 실제로는 얘, 얘 이렇게 없어지죠. 그 다음에 x, x, x와 여기 x가 약분된다. 그지? 그래서 다시 한번 써보면 분모에 뭐가 남아요? x 조금 더 아래 써야겠다. x, gx 플러스 이엑스 이렇게 나오고 얘는 마이너스 gx 플러스 이 이렇게 나와. 그 다음에 분자는 gx 플러스 이 플러스 gx의 제곱, 그 다음에 또 뭐 나오니? 마이너스 이지엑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놓고 x가 영일 때 우리가 gx가 뭘로 간다고? gx는 limit x가 영일 때 일로 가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x에 영과 일을 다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음, 얘가 일로 가고 얘 일로 일로 가니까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가 되고 얘는 영, 영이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가 되네. 그래서 결과 일분의 이, 그래서 이가 나오네. 네, 그죠? 이렇게 식을 푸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하나로 다 바꿔서 그냥 풀면 된다. 근데 답지에서는 이렇게 안 나오고 좀 더 간단하게 나왔잖아요. 뭐 그거는 똑같아요. 사실은 그 에프엑스로 바꿔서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길잖아, 풀이가. 그래서 아예 limit 음, 에프엑스에 대한 식을 구한다 이런 개념인데 그냥 에프엑스만 구하면 넘기면 gx 플러스 이분의로 시작돼서 x가 들어가서 이거 자체 영으로 바뀌거든. 그래서 그렇게 계산이 뭔가 오류가 나. 그래서 x분의 에프엑스를 구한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어요. 왜냐면 F, x분의 에프엑스는 x와 상관이 없이 이 극한값을 구할 수 있는 값이거든. 얘를 정리하면 여기서 이 식을 정리해서 x를 일로 보내고 gx 플러스 이를 일로 보내서 x분의 에프엑스는 gx 플러스 이분의 gx 마이너스 이라는 식이 나온다. 그러니까 얘는 일정한 gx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얘는 일정한 극한값을 갖게 된다를 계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요것만으로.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니? 얘는 삼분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요 모양을 만들어줘서 여기다 대입, 이 식을 이 모양으로 바꿔. 그러니까 뭐 x분의 일로 나누 분모 분자를 곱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계산하는 방법도 어, 생각해 보세요. 원래는 이렇게 식을 다 대입을 해서 식을 지엑스에 관한 식으로 바꿔서 문제를 푸셔야 돼요. 네.